베이직라인 세트입니다.
아,
베이직라인 세트 너무 좋아요.
이거 항상 명절에 저희 잘 나와요.
네.
이유가 또 있어요.
베이직라인 세트 이번에 총 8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구성되어 있어요.
일단 사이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장 큰 사이즈 2.5리터입니다.
요런 거 담고 그 다음에 명절에 떡 네모나게 떡, 유행떡들 다 들어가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 명절에는 또 명절 음식 담으실 때 활용하시면 좋고, 평소에는 야채나 과일 보관하셔도 좋고 계란 보관하셔도 좋고요.
네, 사과 같은 거, 계란 같은 거,
그래서 넉넉해요. 2.5리터. 2.5리터 두 개고요. 그리고 베이직라인 세트 중간 사이즈, 이거는 1.2리터예요. 여기에는 뭐 담으면 좋을까요? 나물?
나물, 불고기 요런 거 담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나물. 맞아요. 그래서 리플렛 보셔도 여기에 나물이 다 담겨 있더라고요. 사이즈가 딱이에요.
딱 좋아요.
나물 담으시기 너무 좋아요.
저희가 보시기 작아 보일 수 있는데 1.2리터라고 하면은 저희 뭐 코카콜라 이런 거 한 병이 다 들어간다 보면 되니까 굉장히 큰 거예요.
맞아요. 넉넉한 사이즈.
넉넉해.
그래서 조금 나물 같은 거 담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전이나 나물 같은 거
그리고 이제 베이직 라인은 저희가 담아보면 아시겠지만 왜 명절에 <laughs> 인기가 많냐면 요렇게 얘도 들어가죠.
쏙쏙 들어가잖아요. 그리고 아무래도 제일 실용적으로 많이 쓰이실 사이즈인 것 같아요.
500이죠.
얘는 500ml예요. 500ml가 하나, 둘, 셋, 네 개. 4개 따라가는데 여기는 평소에는 반찬 담으시기 너무 좋고요. 명절에는 소분해서 남는 음식들 만드시는 식재료들 보관하시기 너무 좋죠.
네. 이것도 평소에 김밥 두 줄도 들어가고요. 샌드위치 같은 거 많이 드시는 분들은 여기 쏙 들어가고 휘뚜루마뚜루 과일도 사과배 같은 거 썰어가지고 들고 다니기도 좋고요.
샌드위치. 네, 맞아요.
그리고 저는 또 베이직 라인 이게 좋더라고요. 손잡이가 넓어가지고.
넓어요. 탭이 굉장히 넓습니다.
네, 그래서 타파통 약간 닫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요거는 열고 닫기가 너무 쉬워요. 애기들도 쉽게 열 수 있어요.
저는 애기들 소풍 갈 때 항상 여기에 과자 담아주는 것 같아요.
애들도 열기가 매우 쉬워요. 얘도 당연히 쏙 들어가죠.
그리고 또 굉장히 유연해요. 부드럽고 유연해서 쉽게 열리고 좀 편리하게 사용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진짜 가성비 최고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쉽게 열어요. 맞아요. 너무 좋아요.
그래서 평소에 안 쓰실 때는 이렇게 착착착 겹쳐서 보관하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보관되죠.
요렇게 딱 두 개잖아요. 그래서 명절에 시댁 친정 가실 때 음식 담아 오시고 싶을 때 요렇게 딱 가져가시면 되게 저희가 딱 준비되어 있거든요.
맞아요. 이렇게.
그럼 요렇게 했다가 요만큼만 부피 요만했는데 음식 담으시면 이만큼 가져오실 수 있는 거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너무 좋아요. 그래서 금액대가 7만 원, 70,200원이에요.
너무 저렴하다.
70,200원에 또 패키지 박스가 따라 나가기 때문에 선물 걱정하시는 분들, 10만 원 미만의 선물을 하고 싶다.
선물 박스가 있어요.
난 조금 그래도 주는 사람도 부담 없고 받는 사람도 이거 쓸 때마다 기억할 거 아니에요. 너무 좋죠. 녹화 안 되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요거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베이직라인 세트 이번 9월 달에 정말 놓치시면 안 되는 정말 대박.
진짜 최애 세트예요.
네, 너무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베이직라인 세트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